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저는 흑인에게도 인종차별을 받는 동양인이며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지정한 질병인 비만을 앓고 있는 환자입니다. 평생 시스젠더 hetero 남성이었지만 젠더 플루이드일 수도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저는 마블을 참 좋아했는데요. 과거 스파이더맨 트릴로지부터 히어로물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시작인 아이언맨으로 마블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 Phase 쓰리 이후 Phase 사부터 주인공들의 대거 교체가 이루어집니다. 이 대 캡틴 아메리카, 이 대 호크아이, 쉬헐크, 기존 인기 주인공들의 교체와 새로운 히어로들이 등장하죠. 마블의 여성 히어로들이 많아지면서 인기도 떨어지고 있는데요. 저 역시 Phase 쓰리 이전에는 신작 예고편만 나와도 심장이 두근거리면서 이전 시리즈의 쿠키 영상들과 떡밥을 찾아보곤 했습니다. 이제는 그렇지 않죠. 오늘은 마블의 여성 히어로에 대해 알아봅시다. 히어로 영화는 주로 액션 영화입니다. 액션 영화 하면 남성 캐릭터들을 많이 떠오르실 텐데요. 여성 캐릭터들도 인기가 많습니다. 남성보다 많은 경우도 있죠. 툼레이더, 원더우먼, 레지던트 이블, 국내 작품으로는 마녀가 있죠. 모두 남녀 상관없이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마블에 등장하는 여성 히어로들은 그런 인기를 받고 있지 않습니다. 마블이라는 든든한 세계관이 있으면서도요. 물론 피씨가 많이 묻어있긴 하지만 피씨를 제외하고서도 여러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서사입니다. 지금까지 마블 히어로들이 많은 사랑을 받은 것은 히어로가 되기까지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거나 뒤늦게 등장한 히어로들은 시리즈 내내 뿌린 떡밥을 회수했기에 팬들의 사랑을 받았는데요. 지금 마블의 히어로들은 그런 서사가 부족합니다. 히어로들이 힘을 얻게 되는 계기가 원래 갑작스럽게 생기는 거지만 그 이후 얼마나 강해지고 자신의 힘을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지 고난과 역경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 고난과 역경의 과정이 재미의 핵심이죠. 스파이더맨의 경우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더 캐릭터에 몰입할 수 있고 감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캡틴 마블의 경우에 그런 부분들이 많이 부족했죠. 시리즈가 나오면서 점차 보완되긴 했지만 첫 단추를 너무 잘못 꿰맨 것 같습니다. 주인공이 터무니없이 강하지만 인기가 있는 작품들은 많습니다. 영화 마녀의 경우 주인공이 엄청난 힘을 가졌지만 처음부터 다 부시고 다니지 않습니다. 목적을 위해 힘을 숨기고 후에 그 힘이 나오게 되면서 희열을 느끼게 되죠. 또 지금까지 뿌려놓은 떡밥을 무시한 것도 비난의 요인이기도 합니다. 기존 마블 영화에서는 화면 속 잠깐 등장하는 요소들이나 쿠키 영상들을 통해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떡밥을 많이 풀었는데요. 그걸 해석하고 찾아보는 데에도 큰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확 무시한 사건이 벌어지게 되죠. 아이언맨 쓰리에서 등장한 공돌이 소녀는 아이언맨의 장례식까지 참석하기에 차기 아이언맨으로 유력한 후보였습니다. 근데 갑자기 끼야토우 소리를 지르면서 아이언하트가 등장하죠. 만약 아이언맨 쓰리에서 현재 아이언하트 배우가 등장했었다면 팬들도 함께 소리를 지르면서 환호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올린 탑들을 무너뜨린 것입니다. 입체적이지 않은 캐릭터성도 있습니다. 아이언맨의 경우 최고의 무기상에 납치당해 죽을 고비를 넘기며 깨달음을 얻고 히어로가 되는 복잡하고 입체적인 캐릭터성을 보여줍니다. 아이언맨이 된 이후에도 자신의 하고 있는 일이 정말 옳은 일인지에 대해 계속해서 고민하는 모습들을 보여줌으로써 히어로라는 현실과 동떨어진 장르이지만 히어로 캐릭터는 현실에 있을 법한 캐릭터를 보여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죠. 아직 아이언하트 드라마가 등장하지 않았기에 회생은 가능하다고 보지만 현재 마블의 행보를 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마블의 히어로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